안녕? 나는 버스라고 해. 내 친구도 있는데 말이지. 친구가 이렇게, 어? 앞뒤가 안 맞네. 친구가 부서졌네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게 거꾸로 됐다. 이게 친구가 있어. 몰라. 친구 다리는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바퀴가, 이 친구도 바퀴가 있는데 좀 이상하게 생겼다. 이게 제대로 된 이 기중기 119 소방차야. 그건 친구들 다 모이라고 해. 친구들 또 있을 건데. 여기도 있어. 이 친구는 조립을 해야 해. 근데 몸이 어디 가버렸잖아. 좀 이게 아닐 거야. 얘 몸을 맞춰주자. 친구가 트럭이네. 우리 세 친구는 서로 마주보고 만나서 재밌게 놀아. 그랬어? 차야. 이게 지읒인데 이게 차라는 거야. 치읒인데 차를 만들어보자. 차. 안녕. 안녕. 빠이빠이. 차야. 나는 차라고 그래. 얘 우리들은 차의 종류야. 차래, 차래. 그렇구나. 나는 꿀꿀, 꿀꿀인데 나도 차를 좋아해. 나 좀 차 좀 태워줘. 차, 차, 차. <laughs> 그래, 오늘은 여기까지만 놀자. 오늘은 새 친구를 만나봤고 돼지가 우리를 타고 싶다 했어. 그랬어? 와, 바퀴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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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퀴가 달려서 잘 굴러가. 바퀴야, 고마워. 사랑해. 차야. 우리들은 차야였어요. 바이바이. 굿바이. 사랑해.